그냥 심심해서 한 번 더 영상을 켭니다. 아직도 도로에 있고요. 첫 영상 후 한 3, 40분을 갔는데도 길이 막히다 보니까 아직도 도로 위에 있네요. 지금 고속도로 타는데 고속도로도 엄청 막히고 또 엄청 비가 많이 와요. 아우, 미치겠네. 와. 밴쿠버 교통 많이 막힙니다. 특히 오늘 이렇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마 어떻게 보여드리나? 여기 창문으로 보이시나요? 요런 거는 안 보이시죠? 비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하여튼 길이 많이 막히고 있고요. 저는 지금 남들은 퇴근하는데 저는 다시 사무실로 갑니다. 일이 아직 안 끝나기도 했고 일이 좀 많네요. 도로에서 낭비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서류 작업이나 이런 것들, 계약서 쓰는 것들, 그런 것들 작업이 많거든요. 제가 들어간 곳은 바쁜 팀이긴 해요. 그래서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배우는 것도 많고 한데 이제 좀 downside는 일이 빡세고 그 다음에 좀 힘들 수도 있다. 그리고 많은 것들을 경험한다. 뭐 이 정도. 밴쿠버도 한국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고객들 뭐 전부 다는 아니지만 그분들이 다 한국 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한국에서는 물론 지금 밴쿠버도 뭐라 그럴까, 캐나다에서 집이 비싼 축에 속하죠. 밴쿠버, 그러니까 밴쿠버 다운타운 말하는 게 아닙니다. 밴쿠버 이제 한국도 뭐 한국은 다운타운이란 개념이 없죠. 근데 왜 수도권이라고 치잖아요. 수도권. 서울은 있겠지만 서울이 좀 크죠. 남의 다른 데에 비해서 서울 자체가 이미 크고 메가시티잖아요. 서울 자체가 다른 도시의 이런 다운타운보다는 많이 큽니다. 메가시티, 뭐 도쿄, 뉴욕 이런 데가 다 메가시티죠. 밴쿠버는 그런 도시에 비교하면 아주 작습니다. 네, 아주 작고 기껏해야 이제 수도권에서 다 포함시키면 그 주변 도시, 주변 위성 도시들을 다 합류시켜야 그나마 이제 서울이랑 사이즈가 그래도 작습니다. 서울보다는 많이 작아요. 그래도 어쨌든 토론토보다 작습니다. 토론토가 제일 크고요. 도시 중에선 캐나다에선. 토론토도 위성도시들이 많고요. 근데 이제 토론토도 위성도시도 그렇고 비싸죠. 그런 한국의 서울만큼 비싸지는 않고 뭐 그렇겠지만 그래도 비싼 측에 속합니다. 한국이랑 조금 많이 비교해 드리는 이유가 한국 분들이 많아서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이걸 말씀드리려고 해요. 한국은 많이 비싸서 좀 젊은 분들이 사는 거가 좀 부담이 많이 되거나 혹은 못 사죠. 거의 뭐 포기, 그 가격이 너무 세니까 좀 포기 상태라고 하면은 뭐 전세도 있고 그렇지만 여기는 또 전세가 없죠. 여긴 전세가 없다 보니까 체감상으로는 전세는 이제 저희가 돈을 뭐 갚아 나가면 훗날 나갈 때 내 돈이잖아요. 그 대신 이제 집값이 오를 수도 있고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전세비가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어쨌든 내 집이 없으면은 조금 어려운 거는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내가 목돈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신혼이든가 아니면은 이럴 때 그 목돈으로 또 다음 거를 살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조금 더 돈을 보태서 다른 전세로 갈 수 있는 옵션이 참 많죠, 한국은. 근데 나쁜 점이라고 하면, 여기가 좀 나쁜 점이라고 하면 뭐가 있냐면 여기는 전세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 월세입니다. 그래서 월세를 한국 분들이 내면서 많이 불편함을 느끼는 게 이 돈이 다 버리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계속 길게 살아봤자 내 거가 아니고 남한테 돈 주는 꼴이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반면에 집 주인들은 그 월세를 가지고 본인들의 집담보대출을 갚는 겁니다. 갚고 본인들이 내야 되는 세금이나 이런 것도 이제 그 렌트비에서 월세에서 충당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경제적으로는 맞는 건데 이제 한국 분들이 이제 이민 오시거나 혹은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답답해 하시고 좀 아깝다고 많이 생각하셔서 직구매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그럴 수도 있는 게 집이 뭐 한국처럼 뭐 무조건 다 10억이 넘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지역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캐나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집이 그 하우스라는 개념 있잖아요. 단독주택. 그게 더 비싸고, 그 다음에 이제 집이 이렇게 붙어져 있는, 이렇게 단지 내로 이렇게 딱딱 서로 붙어 있는 것들을 이제 그러니까 벽과 벽이 붙어 있게끔 이렇게 일체형으로 계속 짓는 것들을 이제 타운하우스라고 하는데, 그런 거가 그 다음이고, 그리고 콘도, 그 다음 콘도가 이렇게 되는데요. 콘도는 이제 새로 짓는 거냐, 럭셔리로 졌는지 아니면 옛날 거냐, 요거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집이 제일 비싸고요. 같은 동네로 따졌을 때. 그 다음에 타운하우스, 그 다음에 콘도, 이런 순입니다. 콘도가 싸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평당으로 따지면 콘도가 한국으로 말하면 아파트예요. 근데 여기는 아파트라는 개념이 렌탈 개념이 많아서 아파트를 간다 그러면은 전체가 다 렌트 주는, 뭐 오피스텔은 아니지만 그런 전체가 다 렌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콘도는 각자 각자 그 호수마다 주인들이 있어서 그거를 렌트를 줄 수도 있고 본인이 직접 살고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어쨌든 여기는 그래도 뭐 4억에서 5억부터 4, 5억 정도로도 신혼으로 준비를 할 수 있다 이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은행이랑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면 전체에서 80%는 보통 80% 정도 직업이 있고 이런 경우는 80%의 그 주택담보가 나오기 때문에 은행에서, 그러니까 20%만 현금으로 내면 되는 거죠, 자기가. 그 20%가 또 4, 5억으로 쳤을 때 그렇게 또 비싸지 않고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마켓이 조금 좋지가 않을 때는 어떤 식으로 deposit을 받냐면 20%를 한 번에 내라고 그러지 않고요. 처음에 계약할 때 5%를 내라 그러고, 5%면 진짜 뭐 한 어떨 때는 2반, 그러니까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좀 많게는 4천만 원 요렇게 정도 되거든요. 이 2천만 원, 3천만 원으로 시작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조금 뭐 한 3달 뒤나 어떤 데는 6개월 후에 나머지 또 5%를 또 내라 그러고 3, 4천을. 그 다음에 뭐 1년 뒤나 혹은 이게 새 건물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아직 지금 아파트 완공이 안 된 거예요. 한국으로 말하면 청약이고 뭐 분양이겠죠. 그런 경우 5%, 5%, 그 다음 입주 전에 5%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20%를 채우는 거예요. 아, 15%.
In 2 kilometers, toll booth ahead.
죄송합니다.
15%, 요즘은 20%도 비싸다고 생각해서 15%만 받더라고요. 그러니까 5%, 그 다음에 5%, 그러니까 1년 안에 10% 시작, 그러니까 5%로 시작하고 조금 훗날에 이제 그러니까 개발사마다 달라요. 이제 아파트마다 다른데 조금 훗날에 5%를 내게 하고 그 사이가 보통 1년 안에 이루어져요. 그거를 10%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5%는 입주전이 뭐 2년이 될 수도 있고요, 3년이 될 수도 있고요. 그거에 따라서 다릅니다. 아파트 콘도가 완공 시기에 따라. 그 다음에 이제 은행에 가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주택담보대출이라고 하면 그렇죠. 대출을 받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보통 2, 3천, 2천에서 3천, 4천, 뭐 좀 많게 4천, 가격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정도를 처음에 딱 걸고 계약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2년이라는 시간이 보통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돈을 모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혼하시는 분들이 그냥 자동차 하나 좋은 거 하나 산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사실 집을 먼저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둘이 모으잖아요. 그러면은 훨씬 쉽고요. 혼자 하기에는 조금 빠듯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이 렌트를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렌트도 내야 되지, 월급이 많아도 렌트비가 좀 비싸요. 금리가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모기지가 오르니까 집주인들도 모기지를 충당하려고 렌트를 계속 올리는 거죠. 어쨌든 그 렌트도 비싸고 하다 보니까 렌트 내고 생활비하고 또 deposit money를 모은다는 거는 사실 혼자는 조금 많이 빡셉니다. 많이 빡세고 조금 나쁘게 말하면 어쩌면 조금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근데 이제 둘이 벌게 되면 한 사람은 렌트비나 이런 생활비를 충당하고 또 한 사람은 그걸로 deposit을 모아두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많은 젊으신 분들이 결혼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deposit money를
Toll booth ahead.
And then 156th Street is on the left.
만들어 가는 거를 계속 목격하고 있고요. 많이 기특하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참 똑똑하시다, 참 생활력이 강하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가능하다는 거. 네. 왜냐면 여기는 4억에서 5억 사이, 4.5? 좀 작은 거는 좀 더 쌀 수도 있고요. 근데 어쨌든 지금 시세는 one bed 기준으로 한 조금 뭐 외곽으로 빠져야 되긴 하지만 4, 5억 정도면은 사실 수 있다. 시작은. 그리고 캐나다는 좀 신기한 게 있잖아요. 양도세라고 하나요? 그 집주인이 자기가 살고 그거를 팔았을 경우 거기서 발생하는 그 이윤 있잖아요.
156th Street is on the left, and then right turn.
그 차액이나 뭐 어쨌든 값이 올라서 판 거에 대해서 정부가 세금을 안 붙입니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캐나다에서 돈을 모으려면 그리고 가정을 가질 생각이고 이런 분들은 일단 집이 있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집에 살다가 조금 경제 여유가 생기면, 그리고 집값도 조금 오르면 그거 팔고 다음 걸로 또 조금 사이즈를 업그레이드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갈 수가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캐나다는. 그래서 그렇다고 뭐 렌트 사는 게 꼭 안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Exit 50 is on the right, and then right turn.
렌트를 하면 이제 렌트를 본인이 내게 되면 세금을 낼 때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렌트를 내는 데다가 내 월급을 썼다 이렇게 보고할 수 있는 칸이 있기 때문에 세금 내는 게 조금 줄어들 수도 있죠.
Next right.
그렇기 때문에 월세가 뭐 나쁘다 이런 건 아닌데, 보통 한국 사람들 만약에 월세가 나쁘면은 월세를 많이 안 하겠죠. 근데 월세를 또 많이 합니다. 왜냐면 사정도 있고, 또 하나는 저희 나라 분들만 좀 월세 사는 거에 조금 꺼려야 해요.
In 800 meters, your destination is ahead on the right.
왜냐면 저희는 그게 있잖아요. 저기 전세가. 근데 보통 저희 나라 빼고는 다 전세라는 개념이 없어서 그 렌트비를 낸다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뭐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렌트에 대해서. 그래서 그게 나쁜 건 아닌데 렌트비가 또 점점 오르고 집값도 오르고 mortgage도 오르고 하지만 내면서 이건 내 거다라는 생각으로 집을 사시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인 경우. 뭐 다른 나라 사람들도 집을 당연히 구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사는 거를 원하긴 하겠죠. 근데 그 이유가 한국 분들은 월세 내서 남 주느니 내 집으로 하고 싶다, 요런 개념이 좀 큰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그거죠. 할 수 있다. 밴쿠버가 비싸기도 하고 마켓도 좋거든요. 다른 데에 비해서는. 다른 외곽 캐나다보다는 좀 좋은 편이라서 투자도 많이 하시고 젊은 부부들도 비싸긴 하지만 막 떨어지고 이런 건 아니니까, 정체는 되지만 막 떨어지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자산이라 생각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어려움은 있습니다. 첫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자리는 많이 주어지지 않고 일자리의 폭도 적은데 거기에다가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는 적고, 그다음에 이민자로서 영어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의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사실 직업을 가지면서 이제 빠듯하게 모으면서 집을 구하기는 어렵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Your destination is ahead on the right.
한국이랑 비교할 때는 그래도 본인이 할 수 있다, 할 수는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The route guidance is now finished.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나 생각나는 컨텐츠가 있으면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최데일 리얼터였습니다.